어? 사람 얼굴 같은데 이게 동물이라고? 도대체 무슨 동물인 거야? 와와와우. 엄마, 엄마, 나 카리나처럼 고양이상이야? 에? 네가 무슨 고양이상이야? 아니요. 그럼 난 무슨 상이야? 넌 고양이상이 아니라 동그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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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상이야. <laughs> 엄마! 아니지. 밥상은 누구나 좋아하는 거잖아. 누구나에게 사랑받는 밥상. 완전 나잖아. <laughs> 푸름이 넌 정말 대단한 원형적 사고를 하는 것 같아. 원형적 사고? 아이브 장원영처럼 긍정적인 사고를 한다고. 뭐? 난 그럼 생각이 장원영처럼 이쁜 거야? 그러면 얼굴부터 성격까지 사람들이 다 좋아하는 거잖아. <laughs> 근데 푸름이 넌 왜 인기가 없는 거니? 엄마! 아유 깜짝아. 아유 밖에 비가 오려나? 아유 엄마 잠깐 밖에 나갔다 와야겠다. 푸름아, 난 무슨 상이야? 와와와우. 여다름 너는 어디 보자. 똥파리상. 파리 스미스랑 닮았다고. 내가 파리를 닮았다고? 완전 기분 나빠. 어? 여다름 미안. 네가 그렇게 기분 나빠할 줄 몰랐어. 무슨 소리야. 내가 기분 나쁘다는 게 아니라 우리 파리 스미스가 기분 나쁘다고. 세상에 사람을 닮은 동물이 어딨어. 와와와. 왜 없어? 있어. 네, 사람을 닮은 동물이 있다고요? 동물부터 곤충까지 사람 닮은 게 얼마나 많다고. 정말요? 완전 신기해. 둥그러니 오늘 이거 알아는 그건가요? 맞아. 니들 이거 알아? 사람 얼굴을 한 충격적인 동물들. 첫 번째, 사람 얼굴을 한 양. 양이요? 양이 어떻게 사람 모양을 하지? 봐봐, 뉴스에도 나왔다고. 진짜 묘하게 사람 얼굴을 하고 있어. 와와. 러시아에서 태어난 양인데 매부리코와 이 주걱턱이 어딘가에서 살고 있는 사람이랑 비슷할 것 같다는 소문이 난 거지. 그렇네요. 울음소리는 보통 양이랑 똑같았지만 일부 사람들은 그 소리를 듣고 무서움을 느꼈다는 거야. 그랬을 것 같아요. 그런데 사람 얼굴을 하고 태어난 애가 얘뿐만이 아니야. 정말요? 사람 모습을 한 충격적인 동물들. 두 번째, 사람 얼굴 모습의 돼지. 내 얘기하는 거예요? 어? 푸름이 넌 돼지 모습을 한 사람이라고. 뭐라고요? 아니 아니 그냥 돼지. 아니 사람 얼굴을 한 돼지? 아니. 둥그런니 그냥 하던 얘기 계속 해주세요.
알겠어. 중국에서 태어난 19번째 새끼 돼지가 돌연변이로 태어났는데 사람 얼굴을 하고 태어났다는 거야. 어떻게 생겼길래요? 이렇게. 뭐야, 이게 돼지라고요? 응, 돌연변이 돼지는 엄마가 새끼가 이상하다고 여겨서 젖을 물리지 않았대. 그럼 죽잖아요. 응, 정말 죽었어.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 돼지를 달라고 해서 이 돼지 주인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 돼지 모습을 보여주려고 사진을 찍었다고 해. 이렇게. 정말 충격적이에요. 진짜 사람처럼 생겼어요. 사람 모습을 한 충격적인 동물들. 세 번째, 사람 얼굴을 한 원숭이. 에이, 원숭이야. 원래 사람이랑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맞아요. 이건 좀 안 신기할 것 같은데. 와와우. 과연 그럴까? 봐봐. <laughs> 이게 뭐야? 원숭이가 머리카락도 있는 것 같고 사람처럼 수염도 있는 것 같고 구렛나룻도 있어. 진짜 사람 같은 표정이잖아. 중국의 한 동물원에서 살고 있는 원숭이인데 사람들은 40대 남자의 모습을 하고 있는 원숭이라고 말했다는 거야. 정말 그렇네요. 근데 머리카락처럼 보이는 건 그냥 털인가? 아, 얘는 검은 머리 카푸친 원숭이라고 해. 아, 역시. 얼굴 생김새는 물론이고 표정까지도 사람이랑 비슷해서 인면숭이라고 불리기도 했다는 거야. 정말 어딘가에서 살고 있을 것 같은 사람 같아서 너무너무 신기해요. <laughs> 그렇지? 사람 얼굴을 한 충격적인 동물들. 네 번째, 사람 얼굴 모습의 상어. 네? 상어가 사람 얼굴을 하고 있다고요? 그렇다니까. 봐봐. 이게 뭐야? 진짜 귀여운 얼굴 하고 있잖아. 어디서 많이 본 얼굴인데. 아, 닌자 거북이. 그렇네. 근데 제가 거북이가 아니고 상어라고요. 아, 진짜 그런가. 제 상어 맞아요. 충격. 진짜 상어 맞잖아. 이 상어를 잡은 어부는 이 상어가 자신에게 행운을 가져다 줄 거라고 생각해서 애지중지 데리고 있었다고 해. 뭐야, 손가락보다도 작은 아기 상어잖아요. <laughs> 응. 근데 보면 외계 생명체 같기도 해요. 맞아, 맞아. 외계가 아니라 인도네시아 앞바다에서 잡았다고 하니까 지구 생명체가 맞지. 아, 그럼 인정. 사람 모습을 한 충격적인 동물들. 다섯 번째, 사람 얼굴 모습의 고양이. 고양이요? 또 이상하게 생긴 고양이 아니야? 아니, 얜 잘생겼어. 봐봐.
오, 있다 있어. 김이 붙어 있어. 무슨 김? 잘생김. 맞아. 묘하게 사람을 닮았잖아. 응, 동그란 얼굴이 있어. 신기하네. <laughs> 그렇지. 이름은 발키리라는 고양이인데 지금 러시아에서 살고 있대. 나 완전 반할 뻔했잖아. 고양이랑 결혼하고 싶은 건 처음이야. 신기하네. 은근 사람 얼굴이 있어. 은근히. 그러니까. 그런데 이렇게 생긴 게 고양이만 있는 건 아니야. 그럼요. 개도 있어. 개. 개도요? 응, 봐봐. 응, 있다 있어. 와와와. 응, 사람 얼굴이 있어. 이거 합성 아니죠? 당연히 아니지. 요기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진짜 개야. 이건 요가가 아니라 묘기야, 묘기. 사람 얼굴이 있다니. 대박. 보고 있으면 좀 무서워지기도 해. 사람이 환생한 것 같기도 하고. 맞아. 개로 다시 환생한 사람. 오늘 재밌었니? 당연하죠. 완전 충격적이고 재밌었어요. 좋아요, 댓글, 구독, 친구들한테 공유까지 많이 해주면 더 재밌는 이거알아 많이 해줄게. 아, 그런데 니들 이거알아? 진짜 투명인간이 존재한다고? 푸름아, 아이 푸름아 어딨어? 엄마, 나 여기 있잖아. 아우, 얘가 어디 간 거야? 엄마, 나 여기 있잖아. 깜빡 아줌마, 푸름이 있어요? 푸름이가 안 보이네. 여다름, 나 여기 있잖아, 여기. 정말 푸름이가 없네요. 와와. 뭐지? 내가 안 보이는 건가? 그럼 설마 내가 투명인간이 된 건가? 아유, 얘 분명히 방에 있었는데 어디 간 거지? 아유, 진짜 내가 투명인간이 됐나봐. 아싸, 아싸. 여다름. <laughs> 깜빡 아줌마 내 말 맞죠? 와와. 그러니까, 아이 푸름아, 너 얼굴을 왜 그렇게 망가뜨려? 어? 엄마, 나 보여? 당연히 보이지. <laughs> 아이, 세상에 투명인간이 어디 있어. 아유 진짜. 엄마 장 보고 올게. 아유 웃겨. <laughs> 푸름아, 너 때문에 웃었어. 고마워. <laughs> 아, 뭐야, 난 내가 진짜 투명인간이 된 줄 알았잖아. 근데 니들 이거알아? 실제로 존재하는 투명한 동물들이 있다는 거. 네? 투명한 동물이요? 그럼 투명인간은요? 인간도 동물이니까 투명 동물이 있으면 투명 인간도 있지 않을까요? 와와우. 정말이에요, 둥글 언니? 당연하지. 투명한 동물 첫 번째, 통안어. 통안어요? 응, 머리만 투명한 물고기야. 네? 그런 물고기가 어딨어요? 와와우.
진짜 머리가 투명하잖아.
깊은 바닷속, 그러니까 심해 800m 밑에 사는 물고기야.
근데 눈이 되게 슬퍼 보이네요.
<laughs> 그러니? 그런데 푸름이 네가 슬픈 눈이라고 한 그 눈은 진짜 눈이 아니야.
네, 그럼요. 머릿속에 있는 저 초록색이 눈이라고요?
응, 눈이 투명한 머릿속에 있는 초록색 저거야.
말도 안 돼. 눈이 머리 안에 있어서 머리가 투명한 거군요.
응, 심해는 빛이 거의 들어오지 않는 깊은 바다이기 때문에 눈이 저렇게 된 거지.
잘 볼 수는 있는 건가?
당연하지. 봐봐.
우와, 다행이다. 헤엄도 잘 치네요.
당연하지. 머릿속에 눈이 앞, 옆, 위를 회전하면서 옆에 있는 물고기나 플랑크톤을 사냥한다고 해.
정말 머리가 투명한 물고기가 있다는 것도 신기한데 그 안에 눈이 있다는 것도 완전 완전 신기해요. 그러니까요.
니들 이거 알아? 투명동물 두 번째, 유리개구리.
유리처럼 투명한 개구리라는 거구나. 너무 투명해서 안에 있는 내장까지 다 보이잖아. 와와우. 아, 내가 투명인간이 아니라서 다행이다. 잘못 투명해졌다간 저렇게 장기까지 다 보였을 거 아니야. 내 내장. 정말로 마치 엑스레이 찍은 것 같아요.
<laughs> 남미 열대 우림에 사는 개구리라고 해. 이 유리개구리는 움직이지 않을 때 거의 보이지 않아서 천적한테 잡아먹히지 않는다고 해.
대박이다. 근데 어떻게 투명해질 수 있는 거지?
우리가 흔히 피라고 하는 적혈구 있잖아. 그 90%를 간에 숨길 수 있다는 거야.
아, 그래서 피가 투명해져서 저렇게 보이는 거군요.
딩동댕동. 니들 이거 알아? 투명동물 세 번째, 투명한 민달팽이.
우와, 달팽이 진짜 투명하다. 달팽이가 집이 없잖아. 그래서 민달팽이잖아. 그래도 집 위치에 진한 녹색이 보인다고.
그건 밑에 잎이 투명하기 때문이야. 저렇게 투명하면 자기 자신을 보호할 수가 있거든.
아,
니들 이거 알아? 투명동물 네 번째, 유리문어.
어, 진짜 투명하다.
유리문어는 햇빛이 충분하지 않은 수심 900m 아래에서 자란다고 해. 몸이 빨리 자라기 때문에 죽을 때까지 햇빛을 못 보기도 한다는 거야.
그건 너무 슬프다. 햇빛을 쐬면 기분이 얼마나 좋은데. 얘도 자신의 몸을 숨기기 위해서 투명한 색깔로 살아가는 건가요?
맞아. 고래 같은 큰 포식자에게도 몸을 숨길 수 있게 엄청 유리하다는 거야. 그리고 다른 동물을 잡아먹을 때도 투명한 몸이 엄청 유리하다는 거지.
아, 이런 얘기 들으니까 다시 투명인간 되고 싶어졌어. 애들 과자도 몰래 뺏어 먹고 이러면 얼마나 재밌을 거야. 아.
근데 아까 내장이 다 보이는 유리개구리처럼 투명한 인간이라면?
그건 싫어.
니들 이거 알아? 투명동물 다섯 번째, 거북 무당벌레.
거북 무당벌레? 거북이 모양인 건가?
일반 무당벌레는 어떻게 생겼지?
빨간색에 검은색 점무늬가 있잖아요.
맞아. 그런데 얘는 껍질이 투명해.
네? 검정 점무늬는 그대로 있고요?
응, 봐봐.
우와, 진짜네. 껍질이 완전 투명해.
<laughs> 그래서 일반 무당벌레보다 눈에 덜 띈다는 장점이 있어.
아, 그렇구나. 얘도 자기 자신을 보호하려고 이렇게 투명해지는 거죠.
당연하지.
근데 둥그러니 투명 동물이 있으면 투명 인간도 있는 건가요? 맞아, 맞아. 나도 그게 궁금했어요.
응, 있어.
네? 정말요? 투명 인간이 있다고요?
물론 이렇게 그냥 투명해진 사람은 없지. 니들 해리포터의 투명 망토 아니?
당연하죠. 그걸 덮으면 사람이 안 보이잖아요.
그것처럼 사람을 투명하게 만드는 망토를 개발하고 있다고 해.
정말요?
그래, 기사에도 많이 났는걸? 봐봐.
어, 정말이네. 가격도 저렴. 나도 사야지. 와와와.
이것뿐만이 아니야.
저런 게 있으면 숨바꼭질 할 때도 절대 안 잡힐 자신 있다고. 와와와. 나도 나도 엄마한테 혼날 때도 절대 잡히지 않을 거야. 거울 깨트리면 바로 이거 쓰고 내가 안 한 척하면 되겠지. 와와와.
정말 많은 나라에서 투명 망토를 개발해서 투명 인간이 되기를 노력하고 있다고. 하지만 이게 정말 투명 동물처럼 자신을 보호하는 데 쓰이면 좋겠지만,
범죄나 나쁜 일에 쓰일 수도 있겠네요.
맞아. 그래서 개발자들도 조심스러운 게 분명해. 하지만 투명 망토가 나온다면 꼭 한번 써보고 싶지 않니?
맞아요. 아, 둥글언니 오늘 이거알아 완전 완전 재밌었어요. 맞아요. 저도 투명인간 되고 싶어요. 둥글언니 다음번에도 재밌는 이거알아 해주세요. 와와우.
알았어. 좋아요, 댓글, 구독, 친구들한테 공유까지 많이 해주면 더 재밌는 이거알아 많이 해줄게. 아, 그런데 니들 이거 알아?
뭐? 내가 먹은 게 나이가 500살이 넘었다고? 그럼 할머니, 아니 할머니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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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머니 할머니를 먹은 거네. 아! 여다름, 너 그거 진짜야? 손금 볼 수 있다는 거. 당연하지. 나 손금 잘 본다고. 와와. 그럼 나 봐줘, 나. 어디 보자. 푸름이 너 생명선이. 와와와. 생명선? 왜? 짧아? 응, 너무 짧아서 빨리 죽을 것 같아. 와와. 진짜? 응, 이렇게 하면 돼. 정말 이러면 나 오래 살 수 있는 거지? 당연하지. 생명선이 길어졌잖아. 진짜 길긴 길어졌네. 푸름이 너 200살까지 살겠다. 와와와. 에이, 200살까지 사는 사람이 어딨어? 어딘가엔 있겠지. 동물들도 100살 넘게 사는 동물들 많잖아. 정말? 그럴걸. 둥글언니 맞죠 맞죠?
응, 맞아. 동물들 중에 100년 넘게 사는 동물들이 꽤 있어.
정말요?
니들 이거 알아? 100년 넘게 사는 동물들. 첫 번째, 200년 이상 사는 동물.
200년이요? 와우.
200년을 사는 애는 바로 얘야.
성게?
맞아. 그런데 얘는 그냥 성게가 아니라 붉은 성게야. 얘는 지구에 4억 5천만 년 전에 나타났다고 해.
네? 4억 5천만 년 전이요?
응. 붉은 성게는 죽을 때까지 늙지 않는다고 해.
늙지 않는다고요?
응. 그런데 야생에서는 성게가 35년 정도밖에 살지 못한대.
어? 왜요?
다른 동물들한테 먹히거나 어부한테 잡히게 되는 거지. 그래서 늙어서 죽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해.
아, 불쌍해. 근데 맛있겠다.
니들 이거 알아? 100년 이상 사는 동물들. 두 번째, 226년 산 동물.
네? 200년도 놀라운데 226년을 산 동물이 있다고요?
그건 바로 얘야.
잉어잖아요. 잉어가 그렇게 오래 산다고요?
잉어의 평균 수명은 약 50년 정도라고 해.
50년? 근데 226년은 뭐예요?
응, 잉어 중에서 하나코라는 비단 잉어가 있는데 바로 얘야.
얘가 226년까지 살았다고요?
맞아. 1751년에 태어나서 1977년까지 살았다는 거지.
어떻게 그렇게 오래 살 수가 있죠?
그건 아무도 알 수 없지. 그런데 하나코가 오래 살았다는 건 행운이지만 더 놀라운 건 하나코가 죽은 날짜야.
왜요?
1977년도에 죽었다고 했잖아.
네!
죽은 날짜가 1977년 7월 7일이라는 거야.
어? 7777. 행운의 숫자 7이 4개잖아. 와와와와. 완전 럭키 비키잖아.
니들 이거 알아? 100년 이상 사는 동물들 세 번째, 평균 400년 이상 사는 동물.
네? 평균 400살이요?
멸종 위기종이지만 바로 얘야.
어? 상어인가요?
맞아. 그냥 상어가 아니라 그린란드 상어야.
얘는 왜 이렇게 오래 사는 거예요?
수온이 낮은 극지방에 살아서 활동을 거의 하지 않아서 오래 살 수 있다는 거지.
네? 움직임이 많지 않다고요? 그럼 나도 오래 살겠다. 나도 맨날 잠만 자는데. <laughs>
그렇다고 잠만 자는 건 아니야. 먹이 활동도 한다고. 그렇지만 움직임이 생각보다 엄청 느릿느릿하다고.
신기하다. 평균 400살이라니.
뭘 그렇게 놀라. 니들 이거 알아? 100년 이상 사는 동물들 네 번째, 최대 수명 507살.
네? 507살이요?
그래, 507살의 주인공은 바로 얘야.
어? 조개네요.
응, 얘는 대양 백합 조개라는 애야. 얘는 아이슬란드 연안에서 잡혔는데 무려 나이가 507살이었다는 거지.
그럼 얘네 평균 나이는 400살이 넘겠다. 그런데 얘들 나이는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 껍질에 있는 성장고리를 세어서 나이를 알 수 있다고 해.
아, 나이테 같은 거구나.
근데 조개가 400살 넘게 산다는 게 진짜 대단해요. 그러니까 나도 다음에 태어날 땐 조개로 태어날래요. <laughs> 와와와. 난 싫어.
니들 이거 알아? 100년 이상 사는 동물들 다섯 번째, 최대 수명 불멸.
불멸이요?
응, 죽지 않는다는 거지.
네? 죽지 않는 생명체가 있다고요?
물론 누군가 잡아먹으면 죽게 되겠지. 하지만 잡아먹히지 않는다면 평생을 살 수 있다는 거야.
그게 뭔데요?
바로 얘야.
유령이다. 와와와. 아닌데, 해파리예요?
맞아. 이름도 불멸 해파리라고 불리는 녀석이야.
전혀 죽지 않는다고요?
응, 얘는 형태도 바꾸고 늙는 것도 다시 되돌릴 수 있는 능력까지 가졌다는 거야.
네? 그러니까 시간을 되돌리는 거네요?
맞아.
대박! 그런 생명체가 있다니! 와와와!
얘는 다치거나 생명의 위협을 받으면 처음 발달 단계로 다시 돌아간대.
이게 무슨 소리예요?
그러니까 60살인데 다치면 다시 5살 어린아이로 돌아간다는 거지.
맙소사! 진짜 그렇다는 거예요? 그럼 완전 시간이 거꾸로 가는 거잖아요! 와와!
맞아. 그런 영화도 있었어.
영화에서 나올 법한 이야기가 실제로 있다는 거잖아요. 나이가 먹으면서 다시 애가 될 수 있다니, 나 해파리로 태어날래! 와와와!
그래서 과학자들이 이 해파리를 엄청나게 연구하고 있다고 해. 이걸 인간에게도 적용할 수 있나 하고 말이지.
우와, 빨리 그런 날이 오면 좋겠다.
어때? 오늘도 재밌었니?
네, 완전이요. 불멸의 이순신도 아니고 불멸의 해파리라니 완전 놀라워요. 와와.
좋아요, 댓글, 구독, 친구들한테 공유까지 해주면 오늘처럼 놀라운 이거알아 많이 해줄게. 아, 그런데 니들 이거 알아?